안녕하세요, 푸카입니다. 예전에 했던 와우 게임에서 제가 디비엠 음성팩을 제작했었는데요. 지금은 안 하지만 아직도 제 디비엠 음성팩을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추가 녹음 업데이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전 영상에선 다루진 않았지만 카운트다운이나 몇몇 음성팩 속에 딸내미 목소리도 있으니 추가로 들려드리려 합니다. 추가 녹음된 것과 기존 것도 섞여 있을 수도 있어요. 항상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피드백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럼 음성팩 몇 가지 들려드리고 물러가 보겠습니다. 즐거운 와우 생활 되시길 바래요. 본섭도 적용되고 클래식도 적용됩니다.
준비됐나? 넷, 셋, 둘, 가자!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스킬을 유도하세요. 보스 뒤로 숨어요. 큰 쫄 나와요. 폭탄 나옵니다. 보스를 밖으로 빼세요. 브레스 와요. 구체 맞으세요. 색깔 바꾸세요. 탱커 교대. 체력이 낮은데? 쪼개기. 계속 이동하세요. Go go go! 생존기 켜세요. 딜 낮추세요. 딜 컷! 공포 나온다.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화염 디버프. 앞에서 가운데로 이동. 아이템 주어요. 뭉치세요. 뼈 클릭. 바람이 시작되는 곳으로 이동 이동. 영혼 나옵니다. 아주 좋아. 살려주세요. 차단. 나 좀 도와줘. 영혼 나옵니다. 해제하세요. 디버프 걸립니다. 흡입, 웅덩이로 들어가세요. 차단 준비. 점프. 뛰어 뛰어. 계속 점프. 계속 이동. 차단. 큰 쫄 잡으세요. 거미줄의 딜. 영혼 딜. 가운데 비우세요. 빛 주입에 걸렸어요. 깐부하고 떨어져요. 잠시 후 연결. 짜잔, 쫄 등장. 주황색. 가운데로 이동. 이동, 이동. 보스로 가. 해파리한테 가요. 몹으로 이동하세요. 기둥으로 가자. 탱커한테 가세요. 노란색. 단계 전환.
플러스.
이 단계. 끌어당김. 파쇄. 밀쳐내기. 도망쳐! 안으로 뛰어오세요. 나가! 구석으로 뛰어요. 붙지마! 떨어져! 석양이 진다. 일 조 맞으세요. 충격파. 곧 침묵. 중첩 높음. 원 안으로 들어가요. 곧 지진. 혼난다. 그러다가 혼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데미지 받으세요. 곧 사슬 던지기. 하얀색 룬으로 가세요. 꼴배기 싫어. 고개 돌려줘. 바닥 조심! 바닥, 바닥! 이동 준비, 이동하세요.